강사님, 크기도 큼지막하고 신선도 뛰어나고 또 우리 설날 선호도 1위 바로 제수용 생선 혼합 세트. 저는 그리고 설날도 되기 전에 벌써 이 음식을 맛볼 생각하니까 저한테는 재수예요. 오늘 어떤 음식이에요?
네, 오늘은 제수용 생선을 활용해서 달콤한 생선 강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재료부터 보시죠. 오늘 생선 강정의 재료는요. 손질된 제수용 생선 한 마리와 청피망, 홍고추, 갖은 향신 채소가 들어가고요. 물전분과 소스에 들어갈 식초, 간장, 설탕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만들 생선 강정은 손질된 생선을 포를 떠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소금, 후추, 맛술로 밑간을 해줍니다.
음.
생선 밑간이 끝나셨다면 홍고추와 청피망은 씨를 제거하여 잘게 썰어주시고 향신채소는 곱게 다져서 준비합니다. 야채 손질이 끝나셨다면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둘러 향신채소를 먼저 볶아주시고 청피망과 홍고추도 살짝 볶아 준비합니다. 채소를 볶으셨다면 밑간에 둔 생선살도 물전분과 달걀을 이용하여 반죽하여 주시고 바삭하게 튀겨냅니다.
아유, 맞아요. 어차피 기름 많이 쓰잖아요, 명절에.
생선살을 튀기셨다면 소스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음.
간장, 식초, 설탕을 이용하여 소스를 준비해 살짝 끓여줍니다. 소스가 끓이면 준비된 생선살과 야채를 넣고 바글바글 졸여내시면 생선강정이 완성됩니다.
음. 야, 드디어 오늘의 요리 제수용 생선 강정이 완성됐습니다. 진짜 싱싱한 제수용 생선으로요. 저렇게 만들면 더 부드럽고 맛있겠어요. 어우. 사실 저렇게 튀긴 거 매콤달콤하게 양념까지 묻히면 아유, 삼촌들이랑 안주로 딱. <laughs> 어우, 손이 가요, 손이 가. 생선 강정 손이 가요. <laughs> 저도 좀 주세요. 너무 맛있겠다. 아.
또 맛있어. 색감도 좋은데. 역시 제수용 생선에 살이 큼직하다 보니까 먹는 즐거움도 있고 또 담백하면서 부드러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강정의 양념 소스는 새콤하면서 달콤하면서 쫀득한 맛. 야, 이번 설은 이 음식 때문에 더 행복한 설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강추입니다.
맛있어요. <laughs>
설 차례상에 올릴 필수 생선 참돔, 조기, 민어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설에 가족들과 함께 풍성한 음식 드시면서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제수용 생선 혼합 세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또 제수용 생선을 활용해서 제수용 생선 강정까지 만들어봤습니다. 자, 우리 주부님들 명절 음식 뭘 만들지 고민되시는 분들 조금은 해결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또 명절 음식 남은 음식 고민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들도 좋아하는 간식 한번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오늘 품질 좋은 제수용 생선 혼합 세트 소개해드렸는데요. 설 준비로 바쁘신 우리 주부님들 알뜰하고 실속 있는 상품으로 편안한 장보기 하시기 바랍니다.
네, 신선한 밥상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즐거운 설 명절 보내세요.